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때 내가 국회의원이 없다 해서 허경영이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국회의원도 없이 어떻게 대통령 나가서 붙는다는 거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가시오. 이렇게 할 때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이제 알겠죠? 네. 알겠습니까? 네. 이거 보세요. 대통령 허경영 씨는 나가면은 나라가 뒤집어져요. <laughs> 안 나올까봐 걱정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국민들이 허경영이는 국회의원이 없는데 어떻게 대통령 되냐? 거기에 대한 질문 답 됩니까? 네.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지지. 그래서 내가 유튜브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유튜브 본 사람들이 나중에 대선 때 오 퍼센트가 뭡니까? 앞으로 사 년 후면. 그래, 안 그래? 삼 년, 이 년만 가면은 어마어마해. 맞죠? 네. 예. 그러니까 걱정, 그런 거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어. 자, 음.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있어. 궁금해하는 게 뭘까? 여러분이 알잖아. 에? 허경영에 전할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이 전하면 시비 거는 거. 뭐 없어요?
아주 많아요. 제 친구들도 음, 음해해요.
어? 허경영이가 국회의원도 없이 대통령 돼가지고 어떻게 개헌을 하냐? 맞아, 맞아요. 그래가 공약을 어떻게 지키냐? 맞아, 맞아요? 박근혜가 뭐 국민들한테 뭐 죽었다. 그게 됩니까? 국회에서 안 되죠? 근데 허경영이는 공약을 어떻게 지키냐? 국회의원이 없는데. 야, 이 사람들아. 그래, 허경영 대통령 된다고 하자. 국회의원이 없는데 어떻게 공약을 지켜? 뭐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죠? 그래, 백오십만 원 아니라 십오만 원 준다 하더라도 국회의원이 있어야 주지, 이거 백오십만 원 어떻게 주겠냐? 국민배당금 그거 어떻게 주겠냐? 이렇게 하겠죠, 그죠? 그러면 이럴 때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 허경영은 대통령 선거 때 티비 토론할 때 뭐라 하냐? 나는 대통령이 되면은 국회의원 삼백 명은 지도자 정신교육대 집어넣는다. 그러니까 교육대 집어넣고 국가혁명위원회 의원을 백 명을 임시로 뽑아가지고 이 아들이 국회의원이 입소돼서 교육돼서 나올 때까지 대신해 안 해? 그때 대신하는데 국가혁명위원회가 즉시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져가지고 거기서 백 명을 선출해서 이 사람들이 입법 기능을 대신해요. 그러니까 내 공약은 백 퍼센트 진행되겠죠? 네. 일사천리야, 일사천리. 일사천리를 진행해버려.
거기에 대해서 왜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 말을 티비 토론 때 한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국민이 그 사람 말대로 해라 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 지지율이 나와버리면 개헌 투표 한 거나 마찬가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개헌 투표는 할 필요가 있어, 없어? 대통령 선거가 개헌 선거야. 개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대통령 선거 티비 토론이 허경영은 개헌 투표, 개헌 투표야. 개헌 투표. 찬반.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런데 허경영이가 이렇게 공약을 하는데 그 사람을 찍어줘 버렸다. 그럼 뭐요? 개헌한 거 아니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혁명위원회를 딱 꾸려도 누구 하나 시비 걸 사람 있나 없나? 국민 전체가 빨리빨리 꾸리라는 거야. 빨리빨리. 맞아, 맞아요. 그런데 왜 공약을 이행을 못해? 이제 이해갑니까? 네. 이런 거 배워놔요. 내 말 잘 들어놔야 됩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국회의원 삼백 명이 우리나라 정치혁명의 걸림돌 맞아, 맞아요? 이거를 시울 제거할 만한 사람이 있나 없나? 없어, 없어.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티비 토론 때 이미 허경영은 삼백 명을 이렇게 없애고 교육대 보내서 재교육시키고 백 명의 혁명위원을 뽑아서 이들 가지고 내 공약을 집행해야 되겠소. 대한민국을 그런 불가피한 조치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 원하면 내 찍어주고 안 그러면 내 찍지 마시오. 맞아, 맞아. 그러면 막 선거가 뒤집어져 버려. 뒤집어져. 그런데다가 배당금이 백오십만 원이야. 안 받고 백이에요? 그래 안 그래? 그럼 찍어주겠어 안 찍어주겠어요? 설금도 설그머니 내 이야기할 때 따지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선거운동하러 돌아다녀. 어. 알겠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요, 아들은 민주당, 아버지는 뭐 무슨 당, 어머니는 무슨 당, 다 달라 안 달라? 이 우리나라 망하는 거야 이제. 알겠습니까? 의견이 하나로 모여야 북한하고 기싸움에서 이게 안 이겨. 그러니까 기를 받아서 우리나라 기를 하나로 뭉치는 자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있어 없어? 문재인 대통령이 기껏 사십 퍼센트를 모았어. 육십 퍼센트는 반대야. 그래 안 그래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박근혜는 대선 때 오십일 퍼센트를 받았어. 문재인 대통령이 십일 퍼센트가 적었잖아. 그러니까 지금 인기가 요 달에 십 퍼센트가 내려갔더라고. 맞아, 맞아. 이제 육십 퍼센트대로 내려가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러시아 대통령을 만날 때 보면 카리스마가 부족한 거야. 탁 꼬나볼 때 탁 째려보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
마냥 웃으면 안 돼요. 마냥 웃으면. 그 외국 정상과 만날 때는 함부로 웃는 거 아니야. 당신 말이야, 푸틴 당신 웃음이 나와요? 우리나라는 지금 핵폭탄을 던지냐 안 던지냐 이런 와중인데 당신 지금 웃음 나와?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거야. 당신 남의 나라 일이라고 해서 그 따위로 쳐다봐? 웃어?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야. 심각한 표정으로 푸틴을 탁 째려봐야 되는 거야. 그 푸틴이 허경영 눈에서 레이저가 팍 나오니까 푸틴이 야, 이거 한국 사람들이 이제는 강하게 나오는구나. 그래서 푸틴도 뭔가 의미심장하게 이야기해줘야 되는데 생글생글 웃어서 하니까. 카리스마가 있어 없어? 힘센 사람 앞에 가서는 세게 나가야 돼요. 힘 약한 사람 앞에 가서는 나 환자 촌에 가서는 웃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강대국 정상 앞에 가서 강대국 정상 앞에 가서 이빨을 드러내고 웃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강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길을 활용할 줄 알아야 돼. 어? 약자한테 가서는 웃어주고 강자한테 가서는 웃으면 이건 아부하는 게 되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내가 어제 문재인 대통령 인상 나쁘다고 그래? 인상 좋아요. 그러나 웃는 것을 가려가면서 웃어야 되는 거야. 트럼프 만날 때 트럼프는 웃지 않는데 혼자 웃고 있으면 이상해 안 해? 아, 푸틴은 인상을 있는 대로 걸고 있는데 혼자 웃어요. 아, 그래 안 그래요? 어, 그 사람은 심기가 불편한 거야. 아, 북한도 단계적으로 해야 돼. 푸틴은 이러는 거야. 맞아, 맞아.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막 웃으면서 그건 안 됩니다. 뭐 이러고 있는 거야. 영 보기가 안 좋아. 우리가 더 심각하게 푸틴보다 더 심각한 인상을 팍 써야 되는데 그럴 때는 뭐 부드러워. 내 말 이해가 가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A급 조종사 허경영이가 대한민국을 조종을 할 때는 그 사람들을 다 섭렵해버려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공약은 백 퍼센트 지킬 수 있다고 보죠. 예? 국가혁명위원회 백 명의 위원은 각처에서 추천돼서 옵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이 국민들의 불만이 없어져. 그리고 티비 토론에서 허경영이가 초헌법적으로 하겠다 했으니까 개헌이 필요 없죠? 네. 그래서 국민들이 열광적인 지지로 혁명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가 역대 처음으로 혁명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재원이 어디서 나오냐 그래. 그죠? 돈을 그러면 요렇게 밀어붙여서 한다. 인정하자. 다 인정했다. 어. 그러면 돈은 어디서 나오냐? 자, 보세요. 지자체 선거 안 하죠? 네. 국회의원 선거, 국회의원 세비 안 나가죠? 네. 국회의원 보좌관이 몇 명이죠? 삼천 명.
국회의원이 삼백 명이니까 한 사람당 열 명씩이니까 삼천 명 월급 나갑니까? 안 나갑니까? 안 나가죠. 국회의원 자동차 유지비 안 나가죠? 지금 다 줘요. 정당 해체해버리죠. 무소속으로 다. 앞으로 정당제도 폐지입니다. 무소속으로만 출마할 수가 있어요. 정당도 브로카야, 브로카. 알겠습니까? 어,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자, 정당 지원금 없어지죠? 자, 그 다음에 벌금 제도로 해가지고 일 년에 백 조 정도 들어오죠? 네. 세금 사백 조에서 이백 조 남죠? 네. 그러면 삼백 조가 되죠? 삼백 조 들어오죠? 연 평균 삼사백 조가 남아요. 연 평균 삼백 조, 사백 조. 그거를 고스란히 여러분 통장에 넣어주면 그게 경제를 살려 안 살려? 근데 지금은 그 돈이 지하로 다 들어가 버리고 어디로 간지 흔적이 없어. 맞아, 맞아요. 경제의 박사야. 돈의 흐름의 박사. 그게 진짜 조종사입니다. 대한민국 호를 조종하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돈이 지속적으로 호주머니로 국민 배당금이 들어와. 백오십만 원씩. 그러면 노인들도 씀씀이가 커져 안 커져? 모든 사람이 돈 쓰러 다녀요. 경제 돌아 안 돌아? 잘 삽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재원은 남아 재원 중에 지금은 교도소 다 잡아넣죠? 이건희 교도소 잡아넣죠? 아, 이재용이 잡아넣었잖아. 그러면 이재용한테는 재판해가지고 벌금을 일 조 정도 하라면 금방 내놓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전부 벌금제로 해서 돈, 옛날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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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재벌들 많이 구속됐잖아. 그거 우리가 벌금을 하면 수백조가 들어와. 여태까지. 알겠죠? 그 다음에 화폐 변경. 돈의 모양은 그대로 두고 돈의 디자인을 바꿔버려. 그래, 안 그래? 아, 돈의 가치는 그대로 두고 돈의 가치를 바꾸면 화폐 혁명이야. 화폐 개혁이야. 그죠? 화폐 개혁은 안 해. 돈의 가치는 그대로 두고 씨디, 채권, 현금, 디자인에 전부 허경영이가 들어가 버려. 허경영이가 안 들어간 거는 허경영이 들어간 걸로 다 바꿔가야 돼. 왜? 허경영이를 보면 행운이 오니까. 몸이 건강해지니까 국가 경제가 살아나게 돼 있어. 그런데 거기에 무슨 뭐 다른 인물들이 붙어 있으면 재수가 있어 없어? 나라가 바뀌기 위해서는 돈에 내 사진이 들어가는 날 대한민국이 세계를 제패해버려요. 알겠습니까? 돈에 허경영 사진이 들어가는데 허경영 사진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내가 보여드릴게. 돈에 허경영 사진 들어간 거 보이죠?
이게, 이게 얼마짜리 돈이야, 이게? 아니야, 만 원짜리야, 만 원짜리. 만 원짜리인데 복사를 해가지고 좀 낡았네. 맞죠, 그죠? 네. 내 있으니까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이렇게 내가, 내가 이렇게 싹 웃어, 안 웃어? 그러면 이 돈을 막 구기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안 구겨요. 한국은행에 돈, 헌돈이 안 들어와. 돈이 전부 돈을 관리를 잘해가지고 새 돈이 돼요. 이 얼굴 구긴 사람은 재수가 있겠어, 없겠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돈을 소중하게 관리하는 거야. 지갑에 넣고 다녀. 쓸 때마다 허경영을 보내. 근데 내가 쓸 때마다 웃고 있네. 내가 쓸 때마다 여기서 손을 내려가 뭐라는 잘해요? 아껴 쓰세요. 아껴 쓰세요. 뭐라는 잘해요? 악인의 꾀에 넘어가지 말고 좋은 데 쓰세요. 좋은 데 쓰세요. 그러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악인의 꾀에 넘어가면 술집에 가서 막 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좋은 데 써라 이 말이야, 돈을. 요 돈 괜찮아요? 네. 아, 내가 보여줄게. 요 카메라에 나오나? 네. 어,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돈이 바뀌면 여러분 재수가 있겠어, 없겠어? 그러니까 막 시장이고 백화점이고 카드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 카드 안 써. 돈을 주는 거예요. 이거 봐. 이게 허경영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주는 거예요. 내 지지자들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돈을 주면은 마이크. 이 돈이 백화점 같은 데 가면 카드 쓰던 사람이 카드를 안 쓰고 돈으로 주는 거야. 한 장씩 이십만 원 달라면 이십, 스무 장을 한 개씩 줘. 만 원짜리. 줄 때마다 선전돼, 안 돼? 그러니까 허경영이 되고 나면 만 원짜리, 천 원짜리 모든 동전만 빼고 다 허경영이. 재수 있겠죠? 네. 이거 미국 돈이죠? 이거 어제 총 맞은 사람 같잖아, 꼭. 총 맞아 죽은 사람 같은 사람 여기 있죠? 그러니까 달러는 이렇게 달러에는 이렇게 꼭 인물을 넣어놨잖아. 그죠? 그 우리도 돈에 인물을 넣을 때 이렇게 허경영처럼 아까 가운데 크게 넣어야 돼. 이게 미국의 백 불짜리 달러입니다. 어. 근데 미국은 돈마다 사람이 다른데 우리는 돈 전체 다 허경영을 넣겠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냥 뒤쪽은 이렇게 생겼잖아. 나는 뒤쪽에 하늘궁이 들어가는 거야. 맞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뒤에는 뭐 의사당을 넣어놨네. 에? 그럼 우리는 하늘궁을 넣어놓는 거예요. 재밌어, 안 재밌죠? 어, 그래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어느 나라 돈이야, 요거는 또. 에? 이게, 이게 어느 나라 돈이야? 여기는 뭐, 돈이 투명이네. 이게 어디 거예요?
어, 나한테 오는 사람들이 돈을 봉투에 넣어서 가지고 와, 이런 거를. 뭐 이거 많이, 이런 거 많이 가져왔잖아. 그죠? 자기 딴에 이게 몇백만 원이래. 어, 지금 내 돈 보이죠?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이뻐, 안 이뻐? 십만 원짜리. 이쁘죠? 이거는 십만 원짜리 수표야. 십만 원권도 앞으로 이렇게 만들어낸다, 이 소리야. 이뻐, 안 이뻐? 그 다음에 오만 원짜리 봅시다. 오만 원짜리. 또 만 원짜리. 이뻐, 안 이뻐? 요게 아까 그거야, 만 원짜리. 아까 내가 보여준 거. 그런데 이런 거 이 도둑놈 같이 생긴 거하고 같아, 안 같아? <laughs> 도둑놈 같죠? 그죠? 근데 이 돈을 보면 기분이 좋아, 안 좋아? 기분 좋아요. 조금 올려봐. 아, 기분 좋아, 안 좋아? 또 올려봐. 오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요 세 세트가 왕창 나와. 대통령 되고 나면. 재밌어 없어요? 어, 사진은 조금씩 달라도 재밌는 프로야. 오늘 이, 이 유튜버 못 본 사람은 참 손해야. 그래서 돈들이 이렇게 외국 돈이, 그런데 요거는, 요거는 어느 돈이냐면 일본 돈이야. 가운데, 가운데 동그랗게 이게 일본 국기죠? 이게 여기다가 어떤 사람이 태극기 궤를 써가지고 국기를 만든 게 진관사에서 나온 대한민국 국기야. 진관사에 가면은, 진관사에서 옛날에 국기가 나왔죠? 그 국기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국기 자체를 보세요. 국기가 이렇게 생겼는데 국기 자체가 일장기였어. 일장기. 일장기에다가 이걸 집어넣은 거야. 알겠죠? 일장기에다가 요걸 이렇게 그린 표가 나요. 그래서 일장기를 가지고 태극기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진관사에 가지고 있어. 에? 알겠죠? 예. 그러니까 이 일장기 자체가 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에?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일장기를 가지고 태극기를 만들어 놨더라고. 여기가 조금 달라요. 어.